PRUGIO.
안녕하세요. 하서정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사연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에 어머니 소유의 주택을 상속받았고 바로 매도하려고 하는데요. 마침 매수하겠다는 사람이 있어서 계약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은 이 주택이 등기가 되어 있지 않아 어머니 명의로 되어 있습니다. 혹시 이때 매도가 가능할까요? 부동산 소유자가 사망하였는데도 상속 등기를 하지 않은 부동산이 의외로 많이 있는데요. 상속 등기가 되지 않은 상태이더라도 해당 부동산은 이미 상속인들의 법정 지분으로 인한 공동상속 재산으로 소유권이 이전된 것으로 봅니다. 이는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에는 반드시 등기를 요한다고 하는 민법상의 원칙에 대한 예외로 민법 제187조 등기를 요하지 아니하는 부동산 물건 취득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예외는 어디까지나 상속인들이 상속받은 재산을 그대로 보유할 때 적용되는 규정이고요. 상속인들이 그 상속받은 부동산을 매도하는 등 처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상속등기를 한 뒤 처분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아직 상속등기가 완료되지 않았을 때 주택을 매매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속 등기 전 매매계약 시 상속인 전체 또는 대리인을 통해 매매계약서를 작성한 후 잔금 전까지 상속 등기를 마치면 됩니다. 또는 잔금 시 상속 등기와 소유권 이전 등기를 동시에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상속 등기 시에는 피상속인의 말소자 주민등록 초본, 제적등본, 친양자 입양관계증명서, 입양관계증명서, 혼인관계증명서, 기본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 각 한 통과 상속인 전원의 인감도장 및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기본증명서, 인감증명서 각 한 통이 구비되어야 합니다. 상속세 신고기한은 피상속인이 사망한 달의 말일부터 6개월이며 피상속인이 국내에 주소를 두고 거주하는 분이라면 기초공제 2억 원 및 그 밖의 인적공제의 합계 금액과 일괄공제 5억 원 중에서 큰 금액을 공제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상속인이 무주택자라면 취득세가 감면되고요. 상속 개시일 후 6개월 이내에 상속주택 매도 시에는 양도세가 감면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